자, 860번. 이건 뭐냐? 뭐 도로가 이렇게 있네. 도로가 이렇게 있고, 자, 건물 끝에 건물 어딘가에 A라는 점이 있고, A라는 점이야? A점이 있고 여기에 B점이 있네. 자, A에서 어떤 사람이 B점에 있는 사람을 봐야 돼. 이렇게 하면 안 보이겠지. 건물이 이렇게 가리고 있으니까. 그럼 얘는 요렇게 나와야 돼. 그지? 요렇게 나와서 요렇게 보면 되겠네. 그지? 뭐 예를 들어서 요렇게 걸어 나와서 얘를 이렇게 보면 되잖아. 그지? 그럼 요렇게 나와서 요렇게 봐야 되겠네. 그지? 요렇게 나와서 요렇게 봐야 되겠네. 그지? 어떻게 제일 짧은 거리로 나와서 B를 볼 거란 말이야. 어떻게 하자? 좌표축으로 옮겨보자. 이 축을 잡아. X축, 아니, Y축. 요렇게 축을 잡아. X축, Y축. 자, 여기는 몇이야? 40. 여기는 20. 여기는 마이너스 20이라고 잡지 뭐. 자, 그리고 어떻게? 다른 색으로 해볼까? 자, 여기 모서리, 여길 지나가야 되는 거잖아. 요렇게 직선을 그어버려. A라는 점에서 이 직선은 어느 선상에 있든, 얘가 요렇게 도와서 여기에 있든, 얘가 여기에 있든 다 B를 볼 수 있는 지점이 되는 거야. 그지? 그럼 최단거리는 어떻게? 여기서부터 이 직선 사이에 거리만큼 갔을 때, 요만큼 갔을 때 B를 딱 볼 수 있다는 거지. 그치? 자, 이 직선은 뭡니까? 40, 20, y는 2분의 1x. 그치? A점은 마이너스 20, 0. 이 직선과 이 점 사이의 거리 D 구하면 그게 최단거리가 되겠다. 자, 요거 2y는 x. 자, x-2y는 0이라는 직선과 마이너스 20, 0이라는 점 사이의 거리 d는 루트 1의 제곱 마이너스 2의 제곱 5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20 빼기 0 5분의 20 루트 5 8 루트 5가 가장 짧게 가서 B를 볼 수 있는 거리가 되겠다. 뭐 단위는 뭐 미터겠죠. 됐나요?